케어랩스는 서울특별시 강남구에 위치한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체입니다. 케어랩스는 이천이십이 년 오월 삼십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이 점 영팔 퍼센트 상승한 칠천팔백오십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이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일 대비 약 마이너스 십이 점 칠팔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유월 칠일 만 천이백 원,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일 년 시월 육일 칠천삼백이십 원입니다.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삼일 천이백사십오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삼일 삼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. 케어랩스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이십삼 점 칠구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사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사만 주를 순매도, 외국인은 구백팔십팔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 외국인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일 가장 많은 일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이 년 오월 사일 가장 많은 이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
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영 점 삼일 퍼센트에서 약 영 점 칠칠 퍼센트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일일 약 일 점 칠일 퍼센트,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삼일 약 영 점 일팔 퍼센트입니다.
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구백삼십구억 원이며
이천십오 년 백십사억 대비 약 칠백이십 점 팔팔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
영업이익은 약 삼십이억 원으로
이천십오 년 십삼억 대비 약 백사십팔 점 팔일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삼 점 사구 퍼센트입니다.
순이익은 약 십이억 원으로
이천십오 년 십이억 대비 약 마이너스 이 점 칠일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일 점 삼이 퍼센트입니다. 케어랩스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백십사 점 삼팔 배이며 지난 이천십팔 년 삼십 점 육구 배에 비해 약 이백칠십이 점 육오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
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일 점 삼이 배이며 지난 이천십팔 년 일 점 팔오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이십팔 점 육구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 알오에이는 영 점 육삼 퍼센트, 알오이는 일 점 일오 퍼센트입니다.
케어랩스의 시가총액은 천사백이십억 사천사백육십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삼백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육백칠십육 위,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 기준 육십구 위입니다. 매출액은 구백삼십구억 삼천삼백구십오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삼백십칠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육백십일 위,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 기준 사십일 위입니다. 영업이익은 삼십이억 칠천칠백삼십삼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삼백칠십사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칠백사십이 위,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 기준 칠십사 위입니다. 순이익은 십이억 사천백팔십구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오백삼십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팔백팔십구 위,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 기준 팔십구 위입니다. 지난 삼 년간 케어랩스는 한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. 가장 최근 일 회의 추세 전환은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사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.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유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십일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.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.